배터리 없는 일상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주변을 둘러보면 스마트폰을 가지고 인터넷을 하고 스마트워치를 차고 메시지를 확인하죠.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, 노트북부터 전기차까지 배터리 없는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상상하기 어렵습니다. 배터리 시장의 현주소, 마지막 단계일까요? 아닙니다. 현재 진행형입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전기차 시장의 확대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성장하면서 배터리 수요가 급증했습니다. 이에 따라 배터리 내 2차 전지의 핵심 원자재인 리튬 수요 또한 빠른 증가가 예상되는데요. 더 효율적인 배터리 기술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어 글로벌 메가트렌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을 충전하는 시대, 리튬이온 배터리를 기반으로 한 2차 전지 산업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미래에셋 TIGER 글로벌 리튬 and 2차 전지 ETF.